출근길 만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오늘의 만나. 유월절에 의도적으로 베데스다 연못에 가셨습니다. 모든 질고를 고통과 억압으로 자유케 하기 위해 오시겠다는 예언의 성취로 오신 분임을 설명하기 위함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베데스다의 삼십팔 년 된 환자가 물이 움직일 때 들어갈 수 없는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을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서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병자도 여기 오면 나을 것을 바라며 삼십팔 년 동안 몸부림쳤지만 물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왜 거기 많은 환자들이 있었는데 그 환자에게 다가갔을까요? 교훈. 예수님은 빛이요 생명이라고 요한을 통해서 소개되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죽어있는 환자에게 빛이 되셨고 생명이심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사마리아 여인처럼 니고데모처럼 영적으로 죽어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이성적 합리 속에서 갇혀있는, 아니, 그렇게 갇혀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 생명을 증명하시기 위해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발견. 예수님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분이십니다. 받은 문자. 너는 생명 안에 있니? 내 안에 내가 있니? 너는 나와 동행하니? 보낸 문자. 현실의 벽들을 만날 때 믿음을 보이지 못함이 비추어집니다. 믿는다고 하지만 현실에 막혀있는 믿음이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임을 다시 마음에 새깁니다. 어떤 질병도 사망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바울의 가르침을 되새깁니다. 죽음 너머로부터 오는 생명으로 이 아침에 채우며 나아갑니다. 오늘의 기도. 사랑하는 주님, 고통과 절망의 어둠 속에 갇힌 이들에게 빛과 생명으로 당신 자신을 드러내시니 감사드립니다. 당신을 통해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변화되었음을 인식하고 우리의 믿음에 도전하는 현실의 벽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장애를 초월하는 사랑을 품고 죽음 너머에서 오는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며 앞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